자, 억제 변수는 정책이 예를 들어 플러스 100의 요인인데 하필이면 제3변수가 정확하게 마이너스 100의 요인이야. 그럼 어떻게 될까요? 종속 변수는 변화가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빵, 빵. 그죠? 플러스 100, 마이너스 100. 빵으로 보이겠죠? 예를 들어 고백하려고 선물을 샀어. 비싼 선물을 사가지고 주면서 자기도 모르게 전 여친 이름을 불렀어. 선물 받아서 좋긴 한데 이름을 잘못 불렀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고백을 받아줘야 돼, 말아야 돼? 정확하게 상쇄될 수 있겠죠? 이게 억제 변수가 되는 거예요. 자, 이거 좀 어렵습니다. 왜냐면 표현이 어려워. 정책의 효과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정책의 효과가 있는데 억제 변수 때문에 없는 것으로 보이는 거예요. 허위 변수는 어땠어? 정책 효과 없어요. 그런데 제3변수 때문에 있는 것으로 보이는 거죠. 그건 헷갈리면 안 돼요. 억제 변수는 효과 있어. 있는데 제3변수 때문에 없는 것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은 또 헷갈릴 수 있으니까 노래의 힘을 또 빌립시다. 억제 변수는 있다 없으니까. 억제 변수는 있다 없으니까. 됐죠? 정책 효과 있어요. 근데 없는 것처럼 보이게 만드는 변수를 억제 변수. 있다 없으니까. 자, 그래 안 까먹겠죠?